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TV 광민아입니다. 부천에도요 20억 원이 넘는 아파트가 있다는 소식 아시나요? 어떤 아파트이길래 20억 원을 넘는 것인지, 동시에 최신의 경기도 아파트 투자 동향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오늘 한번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서울은 너무 부담스러워서 경기도 권역으로 괜찮은 부동산을 찾고 계시는 분이라면 오늘의 영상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박중현 공인중개사님을 만나보겠습니다. 박중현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부천요기조기TV 박중현입니다. 부천에서 20억 원이 넘는 아파트가 거래가 됐다는 곳이 있다고 해서 그곳이 어딘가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 자료를 알아보기 전에 부천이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거주자가 2020년 1월부터 12월 달까지 얼마나 많이 매수했는지 경기도 아파트 지역의 그 순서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가 남양주시로 4,516건이 서울 거주자들이 매입을 했고요. 두 번째가 김포시로 4,277건, 세 번째가 3,109건으로 의정부시고요. 네 번째가 고양시 덕양구로 2,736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가 부천시로 부천시 2020년 1월부터 12월 달까지 총 아파트 매매 건수가 13,210건 중에서 약 17%인 2,259건을 서울 거주자들이 매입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가 고양시 일산서구, 일곱 번째가 용인시 수지구, 여덟 번째가 광명시, 아홉 번째가 성남시 분당구, 열 번째가 시흥시 순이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아파트 중에서 투자 목적의 매매 건수를 알아봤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2020년 1월부터 12월 달까지의 매매 건수를 봤습니다. 첫 번째는 김포시로 6,792건이 매매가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남양주시로 5,836건, 세 번째가 부천시로 전체 13,210건 중 약 31%를 차지한 4,067건이 투자 목적의 매매 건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의정부시, 다섯 번째가 화성시, 여섯 번째가 고양시 덕양구, 일곱 번째가 고양시 일산서구, 여덟 번째가 용인시 수지구, 아홉 번째가 시흥시, 열 번째가 평택시 순이었습니다.
그러면 투자 목적의 매매 건수에 대해서 해당 지역의 가격 상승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2020년 1월부터 12월 달까지 매매 건수는 이 막대 그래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붉은 선으로 된 선은 전년 말 대비 가격 상승률입니다. 즉 2019년 12월 마지막 주 매매지수 대비해서 2020년 12월 마지막 주에 매매지수의 상승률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1년 전 대비해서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김포시로 21.2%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용인시 수지구로 20.6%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고양시 덕양구로 20.2% 상승을 했고요. 부천시는 거래는 경기도에서 세 번째로 가장 많이 했으며 가격은 전년 대비해서 15.2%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부천에서 20억이 넘은 아파트가 어딘지 그곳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곳은 중동 리첸시아로 주상복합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는 경기도 부천시 옥산로 7에 있고 최초 입주는 2012년 1월입니다. 그리고 A, B 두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층수는 지하 7층에서 66층까지, 그리고 높이는 최고 241m가 됩니다. 그리고 세대수는 572세대가 되고 주차 대수는 1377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6가지가 있고 시공사는 금호건설이 됩니다. 그러면 2021년 1월 31일 호갱노노 자료 기준으로 해서 중동 리첸시아의 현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평형은 48평, 58평, 63, 65, 78, 104평형 6가지가 있는데 48평형은 226세대, 58평형도 266세대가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 1개월 평균 가격은 48평형이 9억 6,500만원, 그리고 전세가는 6억 4천만원, 그리고 1년 전 대비해서 가격은 10.92% 상승을 했고 3년 전 대비해서 가격은 29.97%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58평형은 최근 실거래가 1개월 평균이 12.3억 원이었고 전세는 8억 원 수준이었으며 1년 전 대비 가격은 17.45% 상승을 했고 3년 전 대비는 38.07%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7월 달에 거래된 78평 아파트가 세대수는 4가지가 있는데 이것이 25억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가 부천에서 2020년에 거래된 아파트 중에서 가장 고가인 아파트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2.4대 평균으로 주차할 수가 있고, 투자 가치로는 부천 종합운동장역에 GTX-B가 결정이 되어 있는데 GTX-D도 지나갈 가능성이 매우 농후합니다. 그리고 인근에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가 건설이 됨으로써 많은 일자리가 창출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고가의 희소성 가치 때문에 중동 리첸시아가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천 아파트를 전망을 해보면 종합운동장역에 GTX-B가 결정이 됐고 GTX-D도 지나갈 가능성이 높아서 교통 호재가 아주 좋고요. 그리고 부천 영상문화산업단지 개발 호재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서도 볼 수 있듯이 외지인들의 지속적인 매입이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그래서 2021년에도 부천 아파트는 꾸준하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슈 아파트는 부천 중동 리첸시아였습니다. 48평부터 104평까지 대형 평수가 많은 주상복합인데요. 부천에서도 대형 평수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부동산 부천 중동 리첸시아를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도에서도 특히 부천 부동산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박중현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상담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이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께 도움 되는 영상이기를 바랍니다. 도움되셨다면 아시죠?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부TV 광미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